이 중형이 맞네. 상대 중형이 패튼 육 위. 그냥 들어갔다가 죽을 수 있어요. 내가 죽을 수 있겠네. 죽을 수도 있지 뭐. 음, 좀 안전빵하게 갈까? 우리 오사가 들어가주나? 내가 짤짤이 좀 넣을까? 어, 야, 글로 가면 좀 안 되는데. 거긴 좀 위험한데. 여기가 올라가네. 사사가 내려오고. 들킬 가능성. 아예 들켰다, 이씨. 여기서 들키면 안 되는데. 사사가 올라오면은 제가 나갈 거예요. 들어오네? 이칠오가. 숙칠이야? 일로 좀 와봐. 야, 누가 좀 일로 와야지. 중전이나 뭐가. 쟤 뭐야? 왜 여기 있어? 왜 들어와 이놈이? 간탱이가 부었구만. 잡어. 간탱이가 부었구만. 야, 근데 오사 죽겠다. 여기 잡자. 여기 잡겠다. 쟤네가 알아서. 야, 글로, 글로 들어가 좀 위험하다 했잖아. 음. 거기서 나 못 때리지? 어어. 그렇지, 페르디가 가서 좀 잡아봐. 헛! 난 피할 수 있어. 어, 저 딸피다. 들어갑시다. 근데 숙칠이 있어? 숙칠이 있으면 위험해. 그렇지. 요거는 숙칠이 쌌으니까, 야, 패턴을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. 이건 내가 어그로 끌면서 그냥 들어가면은 나 잡아봐라. 룰루. 포탑을 돌려주는 거죠. 드리프트. 멋있게 드리프트. 그리고 넌 내 엉덩이를 요롤로콩. 날바 날바 휘슨. 뭐야, 나 안 봐.
어어, 내 엉덩이 털릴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스리슬쩍 들어갔어. 우리 백삼이 형님의 구원을 받다가 이거는 스리슬쩍 들어가는 빌. 안녕하세요. 유후, 나 잡아봐라. 이렇게 어그로를 끌면은 우리 팀원이 알아서 잡아줍니다.